검란은 저는 제가 보기에는 세 번째 쿠데타예요. 첫 번째 윤석열의 내란이 있었고 두 번째가 조희대의 내란, 사법부의 내란이 있었다면 검란이 사실은 세 번째 내란의 성격을 가지고 있. 그러면 검찰들이 난을 일으키면 압도적으로 진압해야 된다. 조작 기소하고 검찰권을 오남용했던 사건의 진상을 조사해서 인적 청산하고 그 책임질 사람 책임지게 하고 피해자를 그 명예를 회복시켜야 된다. 자, 그럼 어떤 사건들이 그런 사건들이냐 하면 월성원전처럼 정책 판단을 기소한 사건, 그 다음에 대장동 사건처럼 증거 조작 이런 사건, 대북송금 사건 증거 조작 플러스 그거는 별건 수사도 있어.
네.
그렇고 명백한 증거 없이 막 그 기소한 사건, 이런 사건들은 전방위적으로 조사해서 공소 취소할 건 공소 취소하고 그 다음에 인적 청산하고 재심이 필요한 사건은 재심해야 됩니다.
이 검사들 말이죠. 국정조사도 하고 수사도 해야 돼요. 싹 다 책임지게 하고 변호사 못하게 해야 돼요.
이게
지금은 저는 검란이 아니고 소동인데, 근데 이게 대장동 사건 맨 처음 시작할 때하고 똑같은 프레임이에요. 이재명이 업자한테 몇천억 몰아줬다 하고 지금 이재명이 업자들 몇천억 환수 못하게 한다 하고 똑같은 구조예요. 예, 이재명이 뒤에서 업자들하고 모종의 수상한 커넥션이 있는 거야. 이런 짐작을 하는 프레임을 만들어내는 것을 또 하는 거예요. 또.
대장동은 그렇고 이제 대북송금 사건은 이재명이 빨갱이야.
대북송금에서 이재명을 제3자 뇌물죄로 기소했는데, 그러면은 김정은과 이재명의 관계가 박근혜와 최순실의 관계라는 얘기예요.
이재명 사이에 그래야 되는 그런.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